안녕하십니까. 강서구의 황동현 의원입니다. 우후죽순 늘어나는 매체 속에서 독자들의 알 권리를 정확하고 신속하게 보도하며 강서를 대표하는 언론사로 우뚝 선 강서뉴스의 창간 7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울러 공정한 보도로 지역 발전에 이바지하시는 문양숙 대표님을 비롯한 직원 여러분의 노고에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앞으로도 우리 구의 각종 현안 사업에 대한 정확한 정보 전달과 신속한 정보를 통해 독자들이 신뢰할 수 있는 지역 언론으로서의 역할을 다해주시길 바라며 구민의 알 권리 충족과 건전한 언론 풍토를 정착시키는 지역 언론으로 더욱 번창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